은평구에서는 행정과 혁신 기술을 접목시킨 은평형 혁신기술 테스트베드 사업을 주민에게 알리고 공유하기 위해 전시회를 개최했습니다. 지난 18일 은평구청 본관 로비에서는 2017년 은평형 혁신기술 테스트베드 전시회가 열렸습니다. 은평형 혁신기술 테스트베드 사업은 혁신 아이디어 및 기술 개발 과정에 있는 혁신 기술을 발굴하여 다양한 분야에 접목하고 연구하는 사업인데요. 이날 전시에서는 인공지능 객체인식 기반 대형 생활 폐기물 처리 시스템 구축, 여성 안심이 앱, 악취 및 하류 역류 방지용 배수장치 등 4차 산업과 혁신기술에 대한 10개 사업을 주민들에게 설명하고 시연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 위에 쓰레기 같은 게 쌓여서 빗물 배출 기능이 확실히 떨어져요. 악취 방지 효과도 있고 예산 절감 효과도 있고 도로의 배수 기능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이 제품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냄새가 차단이 되는 거고 비가 오면.